자, 신문 브리핑 합니다. 아, 개빡도네 정말. 조선일보 일면기사입니다. 네 번째 감사 받는 사대강. 괜히 한자 써가지고 새끼들이. 아무튼 네 번째 감사 받는 사대강이라는 제목으로 일면기사를 뽑았고, 문재인하고 이명박 그 쥐새끼의 이명박의 사진을 이렇게 양쪽으로 배치해놨습니다. 청와대 사대강 비리 드러나면 법적 조치 뭐 그런 얘기 있고요. 자, 이면 SK발 정규직 전환 바람, 이마트 기업은행도 추진. SK브로드밴드 하도급 직원 정규직 채용, 민간 대기업 확산. 정부 지침의 힘이겠죠. 지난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비정규직으로 뽑으려고 개지랄 떨던 기업들이 정규직으로 채용하겠다라고 이제 뭐 주둥이로 나불거리는 걸 보면 역시 정부 지침이라는 게 힘이 크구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3면입니다. 보수위 낮추면, 보라는 건 사대강 관련 얘기죠. 녹조 줄어 수질 개선된다지만 가뭄된 타격. 녹조의 물을, 녹조가 이제 꽉 들어찬 물을 농수로 쓰는 것도 참 말이 안 되지 않니? 작살난 물인데. 자, 아무튼 그 사대강 관련한 이야기고요. 3면입니다. 감사원의 눈치 감사 없게 한다더니 청와대 직접 감사 지시. 예, 직접 감사를 지시했다. 문 대통령이 겨눈 사자방, 다음 타깃은 방산비리다. 사자방이라는 거는 사대강, 자원외교, 방위산업 요렇게 이명박 시대의 쥐새끼 치하에 이제 세 가지 주요 슬로건을 의미하는 건데 다 털면 다 나오겠지? 자, 오면입니다. 북한과 정상적인 거래는 해야 우리가 스스로 제재할 필요는 없다. 이거 뭐 누구 인터뷰한 이야기입니다. 6면입니다. 발사에 단 5분, 주일 미군 기지 사정권, 북한 북극성 2형 실전 배치 뭐 이런 기사 있고요. 환하게 웃고 있는 김정은의 모습이 사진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8면입니다. 국민의당 동교동계 민주당과 합당 접촉. 저 새끼들은 그 옛날에 민주당 있을 때도 민주당 뒤통수를 신나게 때리던 새끼들이기 때문에 자기 자리 보존하려는 거거든요. 그리고 합당하겠다 그러는 거는 받아주면 안 된다는 의미겠죠. 그죠? 국정기획자문위 출범, 완장찬 점령군처럼 비춰서는 안 돼. 이건 뭐지?
자, 넘어가 보죠. 10면입니다. 검찰은 악마다. 맹공 펼친 경찰 수사권 개혁 단장. 경찰은 이번에 수사권에 대해서 확실하게 좀 확보하고 싶을 겁니다. 정부가 바뀐 것도 되게 오랜만이고, 지금 이제 검찰이 털릴 게 사실 기정사실이 됐기 때문에. 자, 윤석열 지금 서울중앙지검장인가? 검찰 정의로워져야. 소유자 누구인지 몰랐다더니 넥슨 우병우 처가땅 알고 샀다. 조선일보가 다시 또 우병우를 패기 시작하네요. 뭐 때 만난 거죠. 12면입니다. 전사 아들 만나려. 전사, 그러니까 싸우다 죽은 아들 만나려. 엄마는 10년간 배상 모았다. 이거 6.25 참전단 병사 관련 이야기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이런 얘기 있습니다. 구명조끼 입은 채 세월호 객실에서 온전한 형태의 유골 발견. 자, 14면입니다. 수능 절대평가 때는 1등급 13배 늘어. SKY 스카이, 그러니까 서울대, 저기 어딥니까? 고려대, 연세대 요렇게죠. 연세대학교 정원보다 많다. 1등급이 스카이 정원보다 많다 그런 말인데, 뭐 절대평가하지 맙시다 막 그런 말이죠. 조선일보에서는. 뭐 일단 그렇습니다. 제가 뭐 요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기에는 너무 시간이 짧기 때문에 저는 뭐 절대평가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훨씬 좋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근데 뭐 노무현 때 이미 그런 식으로 좀 바꾸려고 그러다가 실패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문재인은 거기에 좀 더 이제 심사숙고해서 제도를 만들어야 될 겁니다. 자, 16면입니다. 대형차 속도 제한 장치 5분이면 풀 수 있다. 요거는 뭐냐면은 화물차 같은 거 있잖아요. 화물차 같은 거는 뭔가 이제 락이 걸려 있어가지고 아무리 밟아도, 엑셀을 밟아도 일정 속도 이상은 올라가지 않도록 이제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고속도로에서 화물차들이 되게 이제 기이할 정도로 일정한 속도로 가는 건데, 그걸 이제 무단으로 풀 수 있다 막 그런 얘기겠죠. 사실 이거는 그 고속도로에서의 어떤 운전자들의 안전 이야기라서 좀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작년인가 재작년에도 저런 얘기가 있었는데, 자, 뭐 뒷얘기는 뭐 특별한 얘기 없고요. 깐느 영화제인데 저것도 요즘은 칸 영화제라 그러지. 칸이라는 거는 깐느를 그걸 영어로 읽으면 칸이라 그럴걸요? 프랑스 북부의 캉 지방 아닌가? 깡, 캉. 근데 그걸 칸이라고 일라? 깐느도 아니고 캉도 아니고 칸이라는 거는 도대체 어느 나라 발음일까?
혹시 뭐 아직 조선일보 쓰는 새끼들은 백년전쟁 시기에 머물러 있나? 신문은 선생님 면은 오늘은 이제 뭐 산불 관련한 이야기인데 뭐 저는 안 보고 그냥 지나가겠습니다. 자, 34면입니다. 오피니언입니다. 대통령과 일면식도 없다라는 칼럼이 있는데 이거는 경제부의 손진석이라는 기사가 쓴 칼럼입니다. IMF 당시에 예, 요 말이네요. IMF 당시에 이제 김대중 대통령이 이규성 재정경제부 장관에게 임명장을 주면서 말한다. 일면식도 없지만 일을 잘한다고 해서 뽑았소. 그래서 지금 요 말의 주제는 뭐지? 그러니까 이 글의 주제가 뭐냐면은 특히 경제 분야 인사는 정권의 지분 가진 이들에게 논공행상하듯 해서는 안 된다 라는 이야기인 것 같네요. 박근혜가 옛날에 그러지 않았나? 박근혜 때는 이런 걸 썼었나? 자, 안보는 잘못되면 물릴 수 없다. 김대중이라는 그 조선일보의 그 뭐예요? 논설위원인가? 아무튼 그런 새끼 있습니다. 이 새끼가 쓴 글인데 참 이제 꼴같지 않게 글을 쓴 놈인데 부제가 이렇습니다. 전임자 탄핵으로 탄생한 정부, 새 인사와 정책 도입 서둘러. 그래도 결정하면 철회 어려운 안보만은 섣부른 판단 안 돼. 한국 미국 정상회담 때 담판보다는 트럼프 의중 탐색할 기회 삼기를. 뭐 한번 읽어보십시오. 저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김대중이가 어떤 글을 쓰냐는 거를 보시려 그러면은 그 조선일보 홈페이지 가가지고 칼럼은 그쪽에서 김대중 찾으면 될 겁니다. 35면입니다. 이 다른 칼럼들은 별로고 사설 볼까요? 사설. 7년간 네 번째 사대강 조사, 풍차를 괴물이라고 또 돌진. 돈키호테 이야기죠. 사대강 털어봤자 아무것도 안 나올 거다라는 조선일보의 호언장담입니다. 그걸 사설로 써놨네요. 우리가 5.24 해제하면 천안함 장병들은 누가 죽인 건가? 5.24는 뭔데? 5.24는 대북 제재네요. 자, 미국 국적 위장 전입 민주가 야권이었으면 어떻겠겠나? 이거 강경화 가지고 내가 한 일주일 동안 물어뜯을 거라 그랬죠, 그죠? 한번 또 봅시다. 오늘이 이틀째죠. 조선일보는 요걸로 별 얘기 없고, 경제, 조선경제 한번 볼까? 조선경제 뭐 별게 있겠나?
1조 클럽 작년 영업이익 73조 15,000명 고용은 줄어. 가 이제 일면 조선경제 일면 기사인데, 글쎄 이익은 늘었지 싶은데 안 늘었나? 아무튼 뭐 모르겠습니다. 일단 제목만으로는 판별할 수가 없네요. 2면 넘어가고 3면 넘어가고, 조선경제는 별 그게 있겠나 싶네요. 네, 뭐 별 특별한 기사가 있겠나 싶네. 네, 그리고 실제로 없군요. 자, 바로 이제 한국일보 이어서 보겠습니다.